인간의 뇌는 단순함을 좋아한다. 그래서 복잡한 생각을 싫어하고 하던 일을 선호한다. 직업을 바꾸면 돈을 더 벌 것이 더 분명함에도 반복 속의 편안함 때문에 기존 생활 패턴을 바꾸고 싶어 하지 않는다. 이는 앞서 유전자 오작동에서 다뤘듯이 새로운 것을 혐오하는 유전자 덕분에 발생하는 일이기도 하다. 지금의 현대사회에서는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사람일수록 막대한 부를 얻도록 사회가 설정되어 있다. 만약 과거의 대장장이가 일만 하는 사람이 현재 삼백만 원을 벌었다고 가정해보자. 이 대장장이가 만약 현대사회를 살아간다면 어떨까? 유튜브 편집 기술을 일주일 배우고 쿠팡에서 판매하는 법을 일주일 배우고 온라인 마케팅 수업을 일주일 배우고 활용한다면 전체적으로 레벨업을 하여 한 달에 오천 원 충분히 벌어들일 가능성이 있다. 앞선 챕터에서 완전히 무의식을 바꾸고 유전자의 오작동을 이해했고 또한 뇌를 최적화했다면 이제 지식만이 남았다. 본성을 역행하는 지식을 알고 있다면 순리자와는 다른 삶을 살 수밖에 없다. 세상에는 giver, taker, 그리고 matcher가 있다. 이들 중 어떤 사람이 제일 부자가 될까? 가장 가난한 사람은 giver이지만 가장 부자인 사람도 giver이다. 자수성가한 진정한 대부분의 부자들은 밥을 사거나 고마움을 표시하는 데 돈을 아끼지 않는다. 사람들 생각과는 다르게 부자들도 상당히 검소한 편이다. 본인의 택시비가 아까워 지하철과 버스는 잘 타지만 이런 사람들도 밥값이나 술값으로 큰 돈을 내는 건 아까워하지 않는다. 기버의 성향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부자인 것이다. 기버 이론과 함께 말하고 싶은 것이 바로 인생의 확률 게임이다. 확률 게임 이론은 매 순간 역행자가 올바른 선택을 하게 해주는 도구다. 인생도 마찬가지다. 남들보다 아주 조금이라도 의사결정력이 높으면 인생에서 내려야 할 수백 번의 의사결정에서 좋은 선택을 할 확률이 높아진다. 단 오 퍼센트만이라도 남들보다 좋은 결정을 할 수만 있다면 그 인생은 성공으로 향할 수밖에 없다. 인생은 끝없는 반복 게임이기 때문이다. 또한 역행자의 지식들 중에서 가장 핵심인 메타인지가 있다. 메타인지는 다시 말해 자신의 현재 상황을 객관적으로 아는 능력이다. 즉, 내 자신을 객관화할 수 있는 능력이다. 이렇게 자기 객관화가 잘 되면 의사결정력이 전반적으로 높아진다.
본인에게 무엇이 부족한지 알기 때문에 이 부분을 보완하려고 애쓰게 되어 저절로 발전이 이루어진다. 메타인지를 높이기 위한 방법으로는 독서와 실행력이다. 독서는 저절로 겸손해지고 내 수준을 잘 알게 된다. 무지함에서 비롯된 자신감의 끝에서 빨리 내려올 수 있다. 자의식 과잉의 사람이 책을 안 읽는 경우 스스로를 잘났다고 생각하고 오만에 빠지게 된다. 그런 사람의 판단은 대부분 어리석고 아무런 성취도 이뤄내지 못한다. 메타인지력을 높이는 또 하나의 방법은 실행이다. 아무리 책을 많이 읽어도 본인이 세상에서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실행을 하지 않는 이상 알 수가 없다. 왜 수백 권의 책을 읽어도 가난한 사람이 있는지 생각해보자. 실행과 도전 없이 책만 읽는 것은 의미 없는 행동이다. 코치에게 피드백을 받지 않은 채 혼자 운동하는 것과 같다. 최소한 나에게 있어 결과는 어떤 변명도 통하지 않는다. 결과가 좋으면 나의 도전과 열정에 뿌듯함과 자신감을 느끼기도 하고 예상과 다르게 틀리다면 내가 아직 모자라구나 하며 주제 파악을 할 수 있게 해준다. 이 과정에서 메타 인지력이 상승한다. 역행자들은 인생이 너무너무 쉬운 이유를 일 분 만에 입증한다. 사람들에게 세 개의 과제를 낸다. 각각 길어야 이십 분밖에 안 걸리는 일이다. 첫 번째, 블로그를 개설해서 아무거나 하나의 글을 써라. 두 번째, 유튜브를 개설해서 자신의 폰에 있는 영상을 아무거나 하나 업로드해라. 세 번째, 일 번, 이 번이 싫다면 최근에 본인이 관심을 갖고 있던 일 중 아무거나 하나를 해라. 그리고 묻는다. 자, 했는가? 백 명 중 구십구 명은 단 하나의 항목도 하지 않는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 겨우 이십 분밖에 걸리는 일을 시켜도 사람들은 하지 않는다. 그래서 인생이 진짜 쉽다고 말한다. 백 명 중 구십구 명은 본능과 유전자의 명령대로만 살아가기 때문에 평범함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가난하고 불행하다. 반면에 백 명 중 한 명은 늘 능동적으로 움직인다. 이 사람은 시키지 않아도 무언가를 실행한다. 이 결단과 실행이 열 번, 백 번 반복되어 관성을 얻으면 인생이 참 쉬워진다. 한번 추진력을 얻은 관성은 반복적인 실행을 낳는다. 그것은 상위 일 퍼센트의 추진력을 얻게 되는 것이다. 무엇이든 실행하는 습관이 필요하다. 실행한 사람과 하지 않은 사람은 전혀 다른 길을 걷게 될 것이다.